안녕하세요. 오늘은 파스타 푸타네스카를 만들어 볼 건데요. 파스타 푸타네스카 같은 경우에는 한국말로 직역을 하자면 말하기가 좀 그런데 창녀의 파스타라는 뜻입니다. 물론 뭐 물도 필요하고 파스타도 필요하고 뭐 양파, 마늘 당연히 다 필요하겠죠. 하지만 가장 핵심이 되는 세 가지 재료를 먼저 보여드릴게요. 첫 번째로는 caper, 두 번째로는 anchovy, 세 번째로는 crushed red pepper입니다. 그리고 파스타 면 같은 경우에는 얇은 면, 스파게티니, 스파게티 아니면 링귀니 그런 면을 사용하시면 좋아요. 이제 물을 끓이는 것부터 한번 시작해 볼까요? 냄비는 처음부터 큰 걸 써주시는 게 편하기 때문에 큰 걸 써주시고요. 어, 이제 물에다가 소금 간을 할 거예요. 물에서 맛을 봤을 때 약간의 바닷물 맛이 나면 됩니다. 양파를 다이스 해줄게요. 여기를 보시면 불꽃 모양처럼 돼 있을 거예요. 이쪽으로 갈수록 애들이 더 단단히 모여 있으니까 칼집을 내셔서 다이스를 하실 땐 여기를 해주시면 됩니다. 이 불꽃 모양 시작점에 반대편을 썰어주시면 되세요. 마늘 세 쪽도 썰어주시고요. 마늘을 다진 마늘로 만들고 싶으시면 칼을 위에 두시고 그냥 아래로 눌러주세요. 원래 여기에서 더 점이고 싶으시면 소금을, 굵은 소금을 위에 뿌려주신, 뿌려주신 다음에 이런 식으로 마찰을 일으키시면 되는데 저희는 그렇게까지는 하지는 않을게요. 팬이 이 정도면 다 달궈진 것 같고요. 투명한 정도가 될 때까지만 볶아주시고요. 마늘도 넣어줄게요. 네, 이제 토마토를 넣어주시고요. 원래 캔 같은 거는 쓰면은 안 되는데 토마토 같은 경우에는 예외예요. 왜냐면 이제 토마토는 가장 잘 익었을 때 따고 그 다음에 캔으로 만들어지는 거기 때문에 그 캔 안에서도 숙성이 되고 그래서 맛이 더 좋아져요. 생토마토를 쓰는 것보다 캔 토마토나 방토마토를 쓰시는 게 더 좋답니다. 설탕도 영 점 오 스푼 정도 넣어주시고요.
네, 저희가 왜 토마토 소스에 설탕을 넣는지 의아한 분들도 많이 계실 거예요. 근데 토마토 소스를 맛있게 만들려면 설탕은 필수예요. 이건 뭐 고든 램지나 마르코 피에르 화이트 이런 셰프들도 다 쓰고요. 심지어는 초콜릿을 넣는 셰프님들도 있습니다. 일 인분당 이 정도로 해주시면 됩니다. 엄지와 검지의 마디가 이렇게 마주칠 때 이렇게 하시면 일 인분입니다. 네, 한번 비틀어 주시고요. 놓으시면 됩니다. 네, 파스타면을 끓일 때 기름을 이렇게 넣는 사람들도 있는데 그거는 이제 뷔페나 엄청 큰, 예를 들어서 뭐 백 명이 넘는 그런 케이터링을 할 때 면들이 붙지 말라고 하는 거고요. 뭐 이 인분, 삼 인분, 사 인분 이런 경우에는 별로 기름 넣으실 필요도 없습니다. 이제 멸치 필레를 좀 넣어줄게요. 보이는 거는 별로 맛있어 보이진 않을 수 있어요. 근데 녹아서 이 소스로 다 흡수되기 때문에 나중에 형체를 보실 일이 없습니다. 이제 케이퍼의 산미로 좀 잡아줄게요. 그리고 매운맛은 페퍼 플레이크스. 스파게티면은 이제 al dente로 하시려면 중간에 한번 끊어 먹어보신 다음에 약간 씹는 맛이 있어야 돼요. 먹어보시다 보면은 알게 되는 감촉인데 그 씹는 맛이 막 약간 뭔가 딱딱하고 분필 먹는 것 같고 그러면 안 되고요. 기분 좋은 씹는 맛이 이제 날 거예요. 그 씹는 맛을 찾으시면 됩니다. 스파게티로 옮기겠습니다. 원래 이탈리아에서는 그냥 소스를 위에다가 뿌릴 뿐이지 이렇게 다 면을 섞진 않는데 저희는 이게 더 맛있으니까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. 바질을 얹어주시고요. 그리고 파스타에 이 치즈가 빠질 수 없겠죠. 파마산 치즈를 갈아주겠습니다. 네, 이상 파스타 푸타네스카였고 만들기도 참 쉽고 맛도 괜찮으니까 한번 시도해보세요. 감사합니다.